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 금오동 오피스텔을 소개하겠습니다. 인근 공원과 개천이 있고 의정부 경전철이 가까운 지역에 위치합니다. 보시는 대로 두 개의 동이 있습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이네요. 100% 주차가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방 3개, 다용도실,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0평 정도입니다. 화이트톤과 대리석 느낌의 세련된 외벽과 아일랜드 식탁, 채광 좋은 거실이 눈에 들어옵니다. 신축이라 그런지 아담해도 쾌적하게 느껴지는 방입니다. 현재 1호와 2호 라인은 분양이 완료된 상태이며 분양가는 2억 4,400에서 2억 5,900까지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2,000부터 4,600까지 있습니다. 의정부에 좋은 매물을 찾으신다면 언제든 사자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